요즘 오색결정 가루가 핫하다고 한다. 생명의 비약에 들어가는 재료로 짭짤하다고 한다. 그래서 나는 4,000원 없는 초보도 잡는 방법을 생각해보았다. 이번에 새로 나온 장과로 인형이 화속성이라 딱이다. 원래 장탄탄을 생각했지만 매구를 구하지 못해 강나라를 선택했다. 잠깐의 어그로를 끌어줄 홍간지, 마법 저항력을 감소시켜줄 각세스와 강난다, 슬로우 벽도 있어 쓸만하다. 그리고 강주박. 가는 방법은 우선 저작거리로 가서 칭하이 이동서를 구매 후 사용한다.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광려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 보인다. 들어간 후 조금 위로 올라가자. 이쯤에 우리가 잡을 몬스터들이 기다리고 있다. 구지모 고주와 구지모 장로를 사냥하면 된다. 그럼 한번 사냥해볼까? 몬스터들이 너무 후구라 사냥이 어렵지 않다. 몬스터들의 앞쪽부터 공격해준 후 중앙에 공격해주자. 몬스터들이 강난다의 벽에 막혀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다. 광탄 치유사로 해보고 싶었는데 구하질 못해 강나라를 사용했지만 광탄 치유사 두 마리가 강나라 한 마리보단 세겠지? 쿨타임은 15에서 17초 사이로 나온다. 비슷한 쿨타임으로 사냥한 유저의 자료를 보니 시간당 5천에서 6천만 정도 버는 것 같다. 경험치도 쏠쏠하기 때문에 신수 레벨업 하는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자신이 기린을 육성 중이라면 기린도 같이 딜해주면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을 것이다. 궁금해할 것 같아서 바로 넣어보았다. 쿨타임이 3초 가까이 줄어들었다. 초코님 도움으로 이광탄도 구해 실험해보았다. 강나라를 빼고 광탄치유사 두 마리로 딜해보았다.
차이가 없는데. 이번엔 장나탄탄으로 가보자. 13초 만에 잡혀버렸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초보 지국 유저들을 위한 영상도 준비했어. 200레벨 지국을 기준으로 능력치와 특성을 투자했어. 장지탄탄. 보통 코끼리까지 뽑아야 가는 곳인데 이 세팅으로도 가능한 것 같아. 장나탄탄이 유행할 수 있을까?